Morning, everyone. It's Monday again.
안 돼.
되게 힘들 수도 있는 월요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지난 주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은 잠언 3장 31절을 해보겠습니다. Proverbs chapter 3의 verse 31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나요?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한글은 다투지 말라고 되어 있었고, 영어 성경으로는 아무 이유 없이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잘못했다고 난리치지 마라. 뭐 이런 의미가 되어 있었어요. 한번 해볼까요? Do not accuse a man reason when he done you no harm.
Do not accuse a man for no reason when he has done you no harm.
한 번 더. 저쪽 안 보고 해볼 수 있어요.
Do not accuse a man for no reason when he has done you harm.
A man for no reason when he has done you no harm. No harm. 그쵸? 아무 이유 없이, 그죠? 다른 사람 비난하거나 하지 말라는 거죠. 그죠? 응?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그런 말씀이었고요. 오늘은 한글 성경 한번 읽어줘 볼게요.
포악한 자니요?
포학이야. 한글 성경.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다시 뭐라고요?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포악한이 영어로 뭐라고 돼 있어요?
Violent.
Violent man이라고 돼 있죠. 그죠? 그죠?
응,
어떤 사람인지 알겠어?
응.
어떤 사람인 것 같아? Violent 뜻이 뭐야?
폭력적인.
그치? Violent 하면 폭력적인이지, 그치?
응,
영어로 그 기본 뜻을 찾아보면은 뭐냐면 폭력적이라는 것이 결국은 힘을 쓰는 거야. 힘을 써서 누군가를 다치게 하거나 아프게 하거나 공격하는 거 있죠.
응.
그게 violent 하는 거야. 뭐라고요?
Violent, violent,
Violent. V니까 이랑 입술이 동반돼야 되겠지, 소리를 낼 때. Violent 하면 안 돼. 그리고 바이올 아니고 violent. 발음 기호 보여요? 발음 기호?
violent,
Violent. 지금 va 할 때만 va 정도만 아 소리가 나고 이 alent 여기 schwa schwa 그치?
응.
Alent, violent, violent. 뭐라고요?
Violent,
Violent, violent.
violent.
Envy는 뭐야? V는 또 envy, violent 둘 다.
Envy, 질투하는 거?
V. 부러워하다.
옛날에 그런 브랜드 있었는데 너는 뭐 좀 INVU라는 게 있었어. 모르겠죠? V, V, V. 윗입, 위이랑 아랫입술. V. Envy. 뭐라고?
Envy,
NB가 아니야. NB 하면 안 돼. N, V.
envy, envy, envy.
Envy. Envy. 유의어에 포악하다도 있는데 포학하다도 그런 의미가 있어요. 몹시 잔인하고 난폭하다. Violent 의미죠. Violent. 오케이? 포악하다가 맞아요. 저 한글 성경은 Do not envy a violent man. 뭐라고요?
Do not envy a violent man.
무슨 의미일까요?
그 폭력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라.
<clears throat> 그치? Do not 명령문이죠. Envy. 그럴 때 있잖아. 너로 치면 이제 학교에서 어?
음,
막 일진 애들 있잖아. 막 잘 나가는 것 같은 애들. 어?
음,
막 애들이 무서워하고 막 어? 그 나쁜 애들 막 돈 뺏고 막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런 일진이 학교에 꼭 있잖아.
음,
한두 명씩은. 그치?
음,
그래서 그런 애들이 부러울 수도 있잖아. 어릴 때는 못 모를 때는. 와, 쟤네 되게 힘도 있고 멋있어 보인다. 특히 형들 막, <gasps> 막 이래가지고 막 야, 막 그러면 애들이 막 쫄고 그러면 그게 힘 같고 멋있어 보이고 그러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야.
음,
Do not envy a violent man. 걔네들은 폭력 쓰잖아. 그치?
음,
말 안 들으면 때리고, 그쵸? 돈 안 갖고 오면 때리고 막 이러잖아.
음.
그치? 엄마 뭐 당해본 적은 없지만. Do not envy a violent man.
Do not envy a violent man.
세 번만 더 해봐. 시작.
Do not envy a violent man. Do not envy a violent man.
그치? Or 아니면 뭐 하지 말래요.
Choose any of his ways.
뒤에가 더 쉽네. Do not이 사실은 같이 붙어 있다고 보면 돼. 그치? 어? 지금 부러워하거나 어? Choose 선택하는 거죠. 선택하지 말아라. 뭐를 선택하지 말래?
아무 그의 행동들.
His 그 violent man의 ways 행동 방식, 생활 방식, 방식이라는 의미가 있잖아. Ways가.
음,
아니면 길이란 뜻도 있고, 그치?
음,
그러니까 그 한마디로 그 포악한, violent한, 난폭하고 어?
음,
폭력을 행사하고 무력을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의 길을 가지 말아라.
음,
어? 그 길을 그 어떤 것도 그 행동 방식 그 어떤 것도 선택하지 말아라. 선택이라는 거야. 네가 그렇게 살 것인지 안 살 것인지는. 그치?
음.
건이도 제법 덩치도 있고 이러니까 너보다 약한 친구들한테 못되게 굴 수 있는 것도 너의 선택이지. 근데 그렇게 해, 안 해?
아니,
하지 않잖아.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치?
음.
Do not envy a violent man. And or 아니면 이렇게도 하지 말아라.
부러워하지도 말고, 어? 부러워하거나 아니면 그의 방식을 선택하지. 그 어떠한 그런 의미야. Any of는. 그 어떠한 거라도 요만한 그 뭐 100개의 방식이 있으면 다 안 좋을 거 아니에요. Violent. 그럼 그 어떠한 100개 중에 한 개라도 요만큼도 그의 방식을 따르는 거를 선택하지 말라는 거죠. 이해 갔어요? 그러면 총 5번을 천천히 외우면서 해보세요. 외워지면 안 보고 해봐. 시작.
Or choose any of his ways, or choose any of his ways, or choose any of his ways, or choose any ways of his,
Choose any of. 아니야. Choose any of his ways. 끝.
or choose any of his ways.
Choose any of his ways. 이제 합쳐서 해볼 수 있을까? 5번.
<clears throat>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그리고 가볼까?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계속 보고. Do not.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또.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Do not. Or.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Do not envy a violent man. 오늘도 새겨보세요. 이런 거 혹시라도 너가 주변에 봤을 때 다른 사람한테 못되게 구는 사람 있지?
네.
그런 사람도 다 폭력적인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래.
힘이라는 게 그 이렇게 때리는 힘도 있지만 왜 우위가 있잖아. 친구들 간에도 만약에 서열 같은 건 100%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힘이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지. 그래서 힘 있는 애가 못되게 그 힘이 약한 애들한테 못되게 구는 걸 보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고. 와, 저 재밌겠다. 좋아 보인다. 부러워하라고? 부러워하지 마세요. 학교 가서도. 그치? 그리고 choose. 걔처럼 한번 해봐야겠다. 해? 하지 말라는 거죠. Or choose any of his ways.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오늘도 이 말씀을 항상 생각을 하란 말이야. 그치? 아, 괜히 죄 없는 애 괴롭히지 말자. 그죠? 그 다음에 그 다른 폭력적인 사람 부러워하면서 그 행동 방식을 따르지 말자라는 말씀을 오늘 배워보았습니다. 그쵸? 응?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그치? 응.
네.
일단 연습만 조금 더 마무리하려고 해요. 일단 너는 학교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마무리 연습만 좀 더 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아까 건이에게도 말했지만 우리보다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무력이나 폭력의 violent도 있지만 그 어떤 지위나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그 우위를 가진 그 힘을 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을 못 살게 굴거나 못되게 굴거나, 일단 violent 자체가 힘을 가지고 뭔가 해를 끼치거나 좀 다치게 하거나 공격하거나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꼭 힘이 센 남자가 아니라 예를 들면 여성들이라도 예를 들면 사회적 지위와 힘과 이런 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뭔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못되게 굴거나 뭔가 부정적인 행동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때때로 우리는 아, 진짜 저 사람의 뭐 지위, 힘, 권력 이런 게 너무 부럽다라고 생각하게 되기 쉬울 수 있는데 do not envy, 부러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Do not envy a violent man. 그 힘 있는 자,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고 괴롭힐 만한, 어떻게 보면 갑질을 할 수도 있는 그런 힘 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하거나 뭐 아니면 부러워하거나, 부러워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Do not envy a violent man. 부러워하지 마세요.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이때는 뭐 진짜 폭력적으로 사람을 죽이거나 때리거나 하는 것도 violent긴 하겠지만 폭력이 언어 폭력도 있다시피 우리가 말로든 행동으로든 정말 무력으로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공격하는 행동을 하는 거를 보고 아, 저런 모습 나도 저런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부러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분명히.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혹은 만약에 내가 그 조금이라도 힘이 있거나 나보다 약한 사람을 봤을 때 or choose, 이런 거는 정말 선택의 개념이라고 했어요. 내가 그렇게 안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본인이 선택으로 or choose any of his ways, 그 사람들이 하는 방식, 갑질 혹은 폭력을 행사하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이런 행동들, 이런 것들을 하지 않도록 해라 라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우리가 그러기 쉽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도록 우리도 매사에 조심하고 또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런 violent man을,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있진 않은지, 혹은 조금이나마 조금이라도 그 어느 만큼이라도 조금이라도 그런 행동 방식을 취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각성하고 반성하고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항상 우리 매사에 기도하고 신경 쓰고 말씀을 마음속에 새겨야 할 것 같습니다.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Of 할 때도 envy, violent, of 할 때는 다 이렇게 찍는 소리. 좀 격하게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살짝만 envy, v, envy, violent, of까지. Of도 아닙니다. Of, of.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좀 끊어서 해볼까요? 세 번씩. 혹시라도 헷갈리거나 어려우신 분 있으니까 세 번씩 앞에 뒤에 하고 연결해서 하고 끝내볼게요. 세 번씩. Do not envy a violent man. Do not envy a violent man. Do not envy a violent man. 되셨죠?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Do not envy a violent man. 그리고 이제 뒤에 or choose any of his ways. Do not이 같이 붙은 거라고 했어요. Do not choose. 이런 행동을 하려고 선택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이라고요. Do not choose 이런 의미라고. Do not choose any of his ways 이런 의미라고 말씀드렸어요. Or choose any of his ways. Or choose 또는 choose 선택하지 마라. Any of his ways 그 어떠한 그의 행동 방식도. Or choose any of his ways. 되셨나요? Or choose any of his ways. 이제 합쳐서 세 번 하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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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하겠습니다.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이 말씀을 따라할 때는 좀 창피할 것 같다 그러면 사람들 없을 때 하셔도 좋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충분히 큰 목소리로 내가 이걸 말을 읽고 따라하고 그 소리를 내가 또 그 귀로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똑바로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귀로 듣는 것 자체가 또 말씀이 새겨지거든요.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라는 말씀입니다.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Do not choose a violent, 아니다. Do not envy. 부러워하지 마세요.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조금 불안정했으니까 한번 저도 다시 해볼게요. Do not choose, do not envy. 부러워하지 마세요. 자꾸 choose가 먼저 나오네요. Do not envy. 부러워하지 마세요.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정말 정말 마지막. 제가 마지막으로 천천히. Do not envy. 내용을 생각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자꾸 저처럼 choose가 먼저 나올 수 있어요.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라는 말씀입니다. Do not envy. 부러워하지 마세요. 누구를요? A violent man. 포악한 사람, 폭력적인 사람, 힘을 쓰는 사람들. Or choose any of his ways. Or choose any of his ways. Do not envy a violent man or choose any of his ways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좀 잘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저희가 때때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아, 저 사람 힘과 권력 있어 좋겠다, 부러워하지도 말고, 그리고 그런 힘을 행사해서, 그죠? 그런 violent한 방식을 취하지 말라, 그렇게 하기를 선택하지 말라라는 되게 소중하고, 그죠? 의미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또 월요일이 시작됐는데요. 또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힘을 내고, 그 다음에 또 진짜 이런 말씀으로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지금 비록 역으로 말하자면 우리가 보통은 힘이 없고 약하고 부족하고 하지만 하나님이 절대 부러워할 거 없다. 안 좋은 방식이라고 하는 거죠. 갑질을 하고 다른 사람한테 힘으로 타격을 주고 괴롭히고 공격하고 하는 이런 모든 방식들은 옳지 못하다라는 그런 내용을 내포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활기찬 월요일 Happy Monday 되시고요. Have a great one and I'll see you tomorrow on Tuesday tomorrow. Bye bye. Have fun.